드디어 개관합니다. 충청권 최초의 대형 전시 컨벤션 센터 청주오스코, 꿈을 여는 MICE, 미래를 여는 오스코. 청주 오스코는 청주오송컨벤션센터 청주 오송 컨벤션 센터의 약자로 청주 오스코의 공식 개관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라고 합니다. 오송역에서 도보 십 분밖에 안 걸리는 위치에 있다고 하네요. 전시장 일만 삼십일 제곱미터 홀 일부터 삼 홀까지 전홀 사용 시 육백 개 부스 수용, 중소 회의실 그랜드볼룸은 물론 추후 갤러리까지 갖출 예정이며 전시회, 콘서트, 세미나, 플리마켓까지 모두 다 가능하다고 해요. 또 청주 오스코는 MICE 산업의 허브로 계획된 공간이에요. 마이스란 미팅 회의, 인센티브 포상관광, 컨벤션 국제회의, exhibition 전시회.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모여서 배우고 보고 거래하고 즐기는 산업을 뜻한다고 합니다. 그럼 왜 청주 오송일까요? 오송은 현재 충청권 경제 활성화의 핵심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케이티엑스 오송역, 청주국제공항, 고속도로 등 교통이 잘 되어 있어요. 의료, 뷰티, 다채로운 박람회까지 가능하게끔 만들 예정이라고 하네요. 문화, 산업, 관광이 한자리에 마이스의 중심, 대한민국 새로운 심장이 뛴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청주 오스코에서 만나자.